오늘도 이 아침에 아침을 깨워서 오늘도 이렇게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 드리시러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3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4장 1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4장 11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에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들이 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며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었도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저리 가라, 부정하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그들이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다시는 여기서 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음이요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르며 산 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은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인에게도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딸 시온아, 네 죄악이 형벌을 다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로다. 딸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애가서를 함께 같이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히브리어 성경에서 예레미야 애가 이 본서를 이 에카라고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슬프다 혹은 어찌하여 라는 뜻을 가진 이 단어로서 극도의 슬픔과 놀라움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 애가를 이 슬픔의 노래 혹은 이 눈물의 노래라고 부르는데요. 이 애가서는 예루살렘이 함락된 후에 쓴 탄식시로 총 5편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이 애가서는 예루살렘에서 남겨진 자들의 관점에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한 이 멸망에 대한 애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좌절과 실패에 대한 한탄이 이 애가서의 핵심이 아니라 사람들의 죄와 하나님의 의를 대비시켜서 회개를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즉 이미 멸망당한 예루살렘의 현실을 슬퍼하는 데에 그치지 않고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된 원인이 죄에 있음을 지적하면서 마음과 행위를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예레미야 애가서입니다. 결국 범죄하고 실패한 인간이 스스로의 노력만으로는 결코 회복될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필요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애가서입니다. 함께 이 묵상할 이 본문 4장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이 폐허가 된 이유를 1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일찍이 유다왕 이 시드기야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권고를 뿌리치고 이 애굽의 도움을 요청하면서 친애굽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유다가 바벨론 군대의 침입을 받았을 때 도와줄 줄 알았던 이 애굽에게서 전혀 도움을 받지 못했고 도리어 유다는 훨씬 큰 보복을 바벨론에게 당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인 이 유다 민족, 그러나 현재는 헛된 도움을 바람으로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헛된 도움을 바랄 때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헛된 도움을 바람으로 얻게 되는 것, 첫 번째는 바로 빛을 잃어버린 것과 변질되어 버린 것입니다. 1절과 10절은 폐허가 된 예루살렘의 상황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1절과 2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하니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이 금과 순금은 유다 민족의 영광을 가리킵니다. 근데 현재 예루살렘과 백성들은 금과 순금같이 찬란했던 영광이 하루아침에 보잘것없이 되어버렸습니다. 원래 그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었지만 이제 지극히 낮아져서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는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만 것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그것은 헛된 도움을 바랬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19절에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헛된 도움을 바랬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그 죄가 미치는 결과는 정말 심각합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죄가 인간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력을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지는데요. 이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영광스럽게 지음받은 인간을 사망의 종으로 전락시킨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죄는 하나님의 자녀된 영광을 누리고 있는 성도들을 변질시키고 세상과 욕심에 종노릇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비춰야 할 빛은 소멸되었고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어야 하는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닌 우리 자신의 부패한 냄새가 날 뿐입니다. 성도인 우리의 삶을 점검해 봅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영광된 삶을 잘 누리며 살고 있을까요? 혹시 삶의 괴로움과 고단함이 그리고 삶 속에 찾아오는 이 절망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의 도움을 바라는 우리의 죄 때문은 아닌지 우리는 좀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헛된 도움을 바람으로 얻게 되는 것은 기근과 굶주림으로 오는 이 비참함입니다. 3절에서 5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음이여 어린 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에 앉았도다. 헛된 도움을 구하는 예루살렘과 그 백성들은 현재 심각한 기근과 굶주림으로 비참함 속에 있었습니다. 젖먹이들이 목이 말라 혀가 입천장에 붙고 어린아이들이 먹을 것을 구걸하지만 주는 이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거름더미에 둥그는 것처럼 처량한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의 이런 모습을 보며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6절 말씀입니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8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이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었도다. 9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사람의 손이 닿지 않고 하나님의 불로 순식간에 묻어진 소돔이 차라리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원수들이 침입하여 약탈하고 살육하고 왕은 눈 아래 뽑힌 채 끌려갑니다. 자식들이 죽은 것을 보아야 했고 양식이 없어 자식들을 삶아 먹어야 했었습니다. 그들이 헛된 도움을 바랬기 때문에. 헛된 도움을 바랄 때 우리는 영적 기근과 굶주림이 찾아오게 됩니다. 즉 죄로 인한 단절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공급을 차단해버리고 점점 영적인 아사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인간성의 상실이라는 비참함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인간성 상실의 원인을 13절에서 14절은 지도자들의, 즉 리더들의 부패에서 찾고 있습니다. 13, 4, 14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들이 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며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그들이 만질 수 없었도다. 다시 말해서 일반 백성들을 선하고 의로운 길로 지도하고 인도해야 할 선지자들이나 제사장들이 오히려 다른 헛된 것을 구하며 악을 조장하였고 불의에 일삼는 데에 앞장섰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침내 온 민족이 범죄하였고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악행이 다 하나님의 심판이었지만 특별히 리더들의 범죄는 다른 사람들에게 미치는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더 큰 책임이 이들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한 가정을 이끄는 부모이고 혹은 직장의 한 부서를 맡은 리더이기도 하며 그리고 인생과 이 신앙의 선배입니다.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즉 자신의 일상에서 각 사람에게 주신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예루살렘을 지도하고 인도하는 리더들이 헛된 도움을 구함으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상실하였고 인간성의 상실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얻게 되어지는 교훈은 하나님이 아닌 이 땅의 다른 모든 것은 우리의 친구도 아니고 사랑하는 자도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으로 참되고 영원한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착각에 불과합니다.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의 도움을 얻으려 하는 것은 도리어 참된 도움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를 점점 멀어지게 만들기 때문에 더 큰 재난의 원인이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우리를 부모로, 그리고 또한 우리 한 직장의 리더로, 때로는 신앙의 선배로 우리를 세워주셨다라고 하는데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리더, 또한 한 가정의 부모로서 우리의 자녀를 잘 양육하고 우리의 신앙을 잘 전달하고 또 우리 직장에서 우리가 배웠던 것들을, 우리가 누렸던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들을 잘 흘려보내줘야 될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지 않는다면 이 여기에 나와 있는 리더들과 같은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된다면 정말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향기들을 펼치지 못하게 되는 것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더욱더 주님을 앙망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예루살렘의 비참한 모습을 탄식한 예레미야 선지자는 다시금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을 소망하며 21절에서 22절로 이 결론을 맺습니다. 21절 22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딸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로다. 딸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아멘. 즉 예루살렘의 멸망을 기뻐하던 원수들이 하나님의 공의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이며, 반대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 이 파멸에서 회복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에게 처해 있는 상황이 우리를 짓누르겠지만 오히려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깊이 생각함으로써 유익을 얻기에 힘쓰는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119편 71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결국 이 혹독한 상황을 견디고 살아남을 이 백성들을 향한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회복할 것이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우리를 죽이게 만들었던, 고통 중에 하게 했던 그 원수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더욱더 지금 현실은 너무나도 힘들겠지만 주님께로 나아가자. 주님께로 나아갈 때 목마름이 전혀 없을 거야. 이 시간들을 견디자. 비록 해결되어지지 않는 상황이지만, 아직 고통 중이겠지만, 절망 중이겠지만 더욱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여 회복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굿모닝이라고. 좋은 하루가 될 것이라고.
그래서 오늘 함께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 어떨까요? 주님이 우리를 빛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 하루도 살기를 원합니다. 다른 것에 시선을 두지 않고 도움을 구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두 번째는 변질되지 않게 하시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시고 도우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께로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이 우리를 빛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에 시선을 두지 않고 도움을 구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변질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시고 도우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께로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힘이시고 큰 도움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아버지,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 하나님만 붙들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에 하나님 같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